야, 한 판 두고 마는 건 아니지 설마. 야,
대국을 시작합니다.
그렇지, 한 판 더 둬야지. 야, 2차전. <laughs> 자, 2차전 들어갑니다. 2차전. 예. 아니, 얘네가 한 판 두고 끝날 그런 사이는 아니죠. 예. 아이, 저렇게 열받게 졌는데. 응? 저렇게 열받게 졌는데 지금, 예, 셰커 그냥 한 판 두자 그러는데 신진서가 아이 됐어 그래 <laughs> 됐어 그러면 너무 웃기잖아. 그거는. 그건 너무 웃기지. 그건, 예, 지금 이걸 나와서 끊을 테면 끊으라는 얘기야.
하나,
너가 해봐. 예, 나와서 끊으면 나 여기 끊을 거야 이런 얘기인데, 오, 끊었네. 야, 씨, 나와서 끊으라고 지금 너 나와서 끊기만 해봐 그랬는데 나와서 끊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우, 신진서 선수가 그러면 어떻게 둬야 되지? 신진서는 지금 나와서 끊는 거 안 된다고 보는 건데. 예, 끊을지 밀지 정해야 됩니다. 그냥 한 칸 뛰었어요. 여기를 끊는 수가 있기 때문에, 예, 싸울 수 있다는 얘기고. 아, 이것도 좀 찝찝한데, 이거 지금 찌를 거냐 여기 이을 거냐 물어보는 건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찌르면은 여기를 붙일 생각이에요. 근데 이건 기세로는 찔러야 되는데. 아, 이거 애매하다. 아, 그냥 이었네. 이거 찔러달라고 너무 유도하는 느낌이 들어서, 예, 그러니까 오히려 찌르고 싶긴 한데 너무 너무 유도탄이 터져가지고 이건 그냥 이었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꽉. 여기 이어서 여기 30집입니다. 30집. 자, 어차피 붙이면 진짜 있는 게 정수네. 자, 밀었고 이쪽 받으면 여기를 늘겠다 이거죠. 그러니까 계속 공격하겠다는 얘기예요. 이게 늘면 이거 미는 것도 선수인데, 예, 당장은, 예, 미네요. 이거 좀 맞고. 근데 여기를 이렇게 밀었는데 이쪽을 젖혀 이으니까, 그렇죠. 붙여서 지금 굳이 여기 늘 이유가 없잖아요. 이렇게 하고 여기 이어도 되고 이쪽을 늘어도 되고.
하나,
예, 이었습니다. 지금 두텁게 처리했죠. 자, 두드려 맞고 두드려 맞고 두드려 맞고 두드려 맞고 계속 두드려 막아야 돼. 여기 한 번 더. One more time. Baby. Baby one more. 예, 여긴 baby one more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기는 무조건 젖혀야 돼. 끊어버리나? 오, 진짜 끝나? 아니지? 예, 그렇지. Baby one more지. 여기는. 이으면 늘면 막아버리는 거예요. 거기를 다 틀어 막는 거 자세가 워낙 좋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거기가. 이거 막아버립니다. 아니, 막는 자세가 좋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일단 틀어 막아버리면 뭐, 아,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이건. 아, 단수 먼저. 이건 받아야 되고. 설마 두 점 빵 따내면 주진 않겠죠? 네, 이건 받아야 되고 막아야 됩니다. 아, 여기를 한 방 때리고 싶은 거구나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신진서 선수는 여기 한 방 가고 싶은 건데, 에, 근데 이거는 막아야 될 것 같은데. 너무 다 하려고 하면 안 되고 요 정도. 네, 막아야죠.
아니, 여기를 다 틀어막아가지고 지금 바둑이 흑이 훨씬 더 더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대신에 이제 이쪽 집은 좀 벌었죠. 예. 셰커가 여기서 집은 좀 벌었어. 그건 어쩔 수 없는데. 자, 껴붙였다. 막으면 단수치고 밀고 들어가는 게, 하, 이것도 여기 끝내기는 짭짤하네.
하나, 둘,
이으면 여기 밀고 들어가는 것까지 된다는 얘기죠.
하나, 둘, 셋, 넷.
그러니까 신진서 선수가, 예, 혹을 쳐봤어요. 이거는 너 패 들어올 거면 들어오란 얘기죠. 이게 자체로 패 들어가는 게 백이 좀 악수의 의미가 있는데 이 호구 자세가 워낙 좋아서 너무 여기서 다 해먹으려고 하니까.
하나, 둘,
그죠? 예. 아니, 너무 해먹으려고 했어, 여기서. 적당히 해야지. 이거 호구는 너무 100만 불짜리 아닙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예, 이거 완전 100만 불짜리죠. 이것도 두 점 버릴 수도 없고 살릴 수도 없고 버릴 수도 없고. 이건 늘면 또 받아야 되는데, 이건 진짜 살릴 수도 없고 버릴 수도 없고 아주 미쳐버리는 거네. 이거 진짜 이렇게 창피하게 여기 한 칸 떼서 너 연결하는 거냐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지금밖에 없어 기회는. 연결은. 진짜 여기 두나 보다. 이건 뭐야? 이거는 여기 두 점 단수가 있으니까 갈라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기서 가르샤가 나오면 어떻게 되는 거냐? 아, 먼저 하나 끊어야 되나 여기를? 끊고 싶기도 하다. 아우, 이거 진짜, 아우, 이거 엄청 유혹적인데, 여기 이으면 이거 두 점 버리겠다는 얘기고, 끊으면은 여기를 잇겠다는 얘기.
두 번 남았습니다. 하나,
아, 끊었어요. 이으면 이거 이어버리고 쇼부 봐야지 뭐. 아, 이건 여기 지금 따내고. 예, 여기 지금 들어갔습니다. 이거 끊으면 두 점 버릴 것 같은데 이거 이어버리죠. 일단 다 잡고 시작. 이거 받아? 이거 안 받겠지 설마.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거 이어버리면 뭐야? 이거 다 죽었는데. 이거 두 점 잡고 이길 수 있나요? 예, 이거 여기 밑에만 안 죽으면 끝난 것 같은데? 지금 두 점 잡을 시간이 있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셰커가 미친 거 아닌가 지금? 이거 두 점 잡을 시간이 어딨어? 여기 살아버리면 이거 다 죽었는데. 아우, 지금 중국에서 난리 났어요. 지금 중국에 던지라고. 중국에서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하나,
이거 던져야 된다고. 자, 이거 밀었는데 이게 승부예요, 이제. 요거 살면은 신진서 승. 아, 이거 두 점으로는 안 되지. 에이, 셰커 그건 아니지.
둘, 셋, 넷.
지금 그거 갖고 지금 되겠냐, 지금 바둑이. 야, 여기가 지금 생으로 다 죽었는데 요거 지금 넉집 잡은 거하고 여기가 몇 집이냐, 지금 둘, 네, 여섯, 여덟, 열.
하나, 둘, 셋, 넷.
더군다나 패까지 집어넣어줘가지고 40집짜리 죽고 지금 넉집하고 40집이니까 야, 10배 손해봤네, 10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10배 손해봤어요, 10배. 에이, 셰형 이건 아니지. 에이, 2대 빵으로 끝나나? 에이.
혹시 1대1 되면 결승전 하는지 뭐 이런 거 좀 생각해서 조금 그랬는데 뭐 에이, 분위기가 뭐 2대빵 분위기네 이거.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laughs> 어? 아, 분위기가 2대빵 분위기야 지금. 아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야, 2대빵은 좀 아니지 않냐 인간적으로. 아. 자, 뛰었습니다. 아니, 죽을 것 같지가 않잖아. 여기하고 지금 여기하고 맞보겠는데. 에이, 뭐야 이게. 창피하게 이거 밀면 그냥 살아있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이, 끊지도 못해. 아, 여기 미는 게 선수다. 아, 여기 미는 게 선수다. 그러네. 그러면 그렇진 않구나. 자, 이었다. 이으면은 여기를 막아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막으면 여기 치받아가지고 살았네. 여기를 지금 치받을 수밖에 없는데 이거 치받으면은 여기를 밀어서 살았어요. 에이! 기술 들어가는 거야 지금? 아, 얘 지금 손모가지 날려야 되겠는데. 오늘 손모가지 한번 날려볼 테요 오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거 잡아도 되잖아 여기. 잡아도 살았네. 잠깐만. 예, 잡아도 살았어. 여기가 선수가 돼요. 살아있어요. 그러니까.
하나, 둘, 셋,
아유, 좀 억울하겠다. 어떡하냐, 인생이 다 그런 것이다. 셰커야, 아유, 어쨌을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인생이 다 그런 것이요. 어? 그냥은 못 사나? 막으면 여기 치받으면. 어? 그냥은 못 사나? 그냥 못 살면 안 되는데? 패가 되나요?
하나,
혹시? 이거 막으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약간 패 냄새가 나네? 어? 이거 그냥 못 사는구나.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걸 먹여치는 수가 있거든요, 지금? 아, 여기를 잇는 수가 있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으면 여기 빠져서 패가 되나? 패가 되면은 좀 얘기가 다르다. 그냥 사는 거하고 패하고는 다 다릅니다. 이거 패가 되면 얘기가 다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따내면은, 그러니까 여기가 선수거든요. 여기는 지금 안 돼요. 이거 좀 막아서. 그러니까 끊으면 늘어야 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쵸? 이거 늘어야 되고, 그러면 신진 선수가 이거 따낼 때 여기를 따내거든요. 그러면 여기 빠져서 패밖에 없네요. 이거 의외로 패밖에 없네? 야, 이거 뭐야? 너무 닐리리 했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신진 선수가 너무 닐리리 했어. <laughs> 그냥 끝난 줄 알고 두다가, 이 패가 났네? 야, 그럼 얘기가 좀 달라지는데? 예, 이게 지금 다 패감입니다. 요거 따내는 거 이게 다 패감이라서 미리 이걸 따낼 필요가 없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기 늘고 이거 패를 해야 돼요. 이거 따내는 게 다 패감이에요. 패감. 예, 아껴야 됩니다. 지금 한 패감이라도. 자, 이었다. 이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기를 따내면 그때 패 들어간다. 예, 이거는 약간 버틴 거죠. 예, 신진 선수가 약간 버텼습니다. 이걸 따냈어?
이건 뭐야? 그냥 죽었단 얘긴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거 뭡니까? 이거 따낸 거는 지금 신진서 선수가 여기를 이어서 이거 받아달라는 건데 안 받아주고 이걸 따내면 죽었단 얘긴데. 야, 이런 올인이 있어요? 이게 지금 죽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제가 볼 때는 안 죽을 것 같은데? 이거 지금 따낸 거는 지금 무조건 그냥 잡겠다는 얘기입니다. 이거 진짜 깜놀이다. 이게 죽었다는 얘기야? 여기서 집이 안 난다.
하나,
자, 입구자 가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너무 살아있는 거 아니냐 지금? 왜 이렇게 살아있는 거지? 여기 따내는 게 선수인데요? 신진서 선수가? 이걸 뒀다. 이거 타이밍이 지금 나쁜데? 여기 지금 젖힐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 타이밍, 받았고 일단. 자, 이게 지금 여기 두면 요거 빈삼각 떠가지고 안 죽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 두는 건 안 죽어요. 백도 지금 따내는 수밖에 없는데요? 일단 요렇게 뒀어. 이거는 살았을 것 같은데? 여기 지금 따내는 게 선수가 되니까. 이거 지금 쌍립 두면 사는 거 아니에요?
둘, 셋, 넷.
예, 쌍립 두면 안 죽는데? 이거 뭔 수냐 이거 빈삼각. 이거 완전히 진짜 또, 어? 이거 따내면 살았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거 뭐 하는 거야 지금? 제정신 아니구만. 따내면 살았죠. 여기 호구 치면 살았잖아요. 아, 셰커. 야, 진짜 마지막에 불꽃 떡수를 뒀네. 또 이겼어. One more time? 예, 살았어요, 지금은. 여기 단수 치는 거하고 여기하고 맞보기 해가지고 살았어요. 아, 뭐야, 이게. 아, 도망갔어? 설마? 아, 도망간 거야, 지금? 야, 응시배는 5번기인데? <laughs> 아니, 응시배 결승전은 5번 승부인데 3번 승부만 하고 그냥 끝나면 어떡해. 아이, 셰커 두 판 지고 지금 멘탈 털려서 도망갔습니다. 예. 지금 뭐 안 되죠. 아, 예, 역시 신진서 선수가, 예, 응시배, 미리 보는 응시배, 예, 결승전 셰커를 오늘 이렇게 가볍게 두들겨주는. 아이, 아직까지 너하고 나하고는 레벨가 다르다. 예, 세계 랭킹 1위와 세계 랭킹 15위의 대결 여러분 함께 하셨습니다. 예, 신진서 선수가 셰커를 오늘 신나게 두들겨주는 멋진 모습 여러분 함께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